킵은 없으니까 돌아가면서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뭐야? <laughs> 어이. 먼저. 천천히, 천천히. 어이. 어이구, 세다. 천천히, 천천히. 뒤에, 뒤에. 오케이, 뒤에도 있고. 해야지. 다 올라가면 어떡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사이드, 사이드. 얘기를 해, 얘기. 달라고, 달라고 얘기해. 어, 됐다. 잡아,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사이드 됐고, 가운데 됐고, 오케이. 얘기, 얘기. 아, 빠르다. 아, 빠르다, 빠르다. 늦었다. 헤이. 어우씨. 나이스, 나이스. 공 봐주고. 공 봐주고. 오케이. 돌리고, 돌리고. 천천히 해야 돼. 무조건 찍을 필요 없어. 오케이. 다시, 아니, 너무 무리한다, 무리한다. 오케이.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오케이. 아, 나이스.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네. 나 뒤에 있어. 오케이. 앞에 가도 돼. 앞에 가도 돼요. 오케이. 리턴 맞는 거. 오씨. 아, 나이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압박에 뺏기면 역습이야. 뺏기면 역습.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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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압박 좋아. 다 붙었어, 다 붙었어. 사이드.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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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줄 데 없다, 줄 데 없다. 오케이. 줄 데 없다. 잡으면 돼, 잡으면 돼. 줄 데 없다. 아이고야. 잡아야 돼. 오케이. Nice. 아, nice. Two, two. 아, nice. 오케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같이. 아, sorry. 아, sorry. <laughs> 땅볼을 줬어야 했는데.
천천히. 아, nice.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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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수비 내리자. 오케이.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 nice. 오케이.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 nice. 가면서, 가면서. 아, nice. 아이고, 잡아야 돼. 아, nice, nice. 아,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반대, 반대도. 뒤로, 뒤로, 완전 뒤로 줘도, 키퍼 줘도 돼. 오케이. 어, nice. 사이드. 아, nice. 마무리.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뒤에도 온다. 아, nice. 아, nice. 반대도 뒤에도 있고. 반대도 있고, 뒤에도 있고. 아, nice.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아, nice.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아, nice, nice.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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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씨. 오케이. 오케이, 네, 수비 한 타임, 수비 타임. 롱. 안 돼요, 안 돼요. 뒤로, 안 돼요, 뒤로. 아, 쏘리. 아, <laughs> 잘 맞았다. 아, 쏘리, 쏘리. 아, 이거 씨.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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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나이스. 뒤로. 한 템포 쉬어야 돼. 너무 다 몰려있어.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어이씨. 아, 씨. 오케이, 천천히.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가운데, 가운데. 오른쪽도 있고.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아, 나이스. 나이스, 수비 나이스. 리턴 맞는 거. 오케이, 뻥, 그냥. 아, 아, 나이스, 나이스. 뒤에 간다. 사이드, 사이드. 나이스. 천천히. 돌리면서. 다 들어갔어, 다 들어갔어. 아, nice. Nice, nice. 오케이, 뒤에 돈다. 오케이. 돈다, 돈다, 돈다. 가운데로, 가운데. 아, 나이스. 올라가야 돼. 오케이, 아. 와, 막았다. 여기, 뒤에, 여기, 여기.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뒤에 간다. 오케이. 지연시켜야 돼. 지연, 지연만. 뺏을 필요 없어. 지연만. 오케이, 지연만, 지연만, 지연만. 오케이, 지연만, 지연만. 아우. 아, nice, nice.
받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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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줘. 야, 아, 아니야, 아니야. 사람 앞에 리턴 맞는 거. 리턴, 리턴 간다, 리턴 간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케이, nice. 키퍼 힘들어, 키퍼. 아니야, 이다, 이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온다, 온다. 아, <laughs> nice, nice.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야, 둘이야. 오면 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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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뒤. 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가운데, 가운데. 사이드, 사이드. 아, 뻥, 그냥 뻥. 아, nice, nice. 오이씨. 뒤로. 아.
진짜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